들어갑시다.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가는 주역이 되라. 의 주인공이 라는 이야기인데요. 11장 마지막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 그 땅에 전쟁이 그러면 어때요? 모든 땅을 다 점령한 것처럼 생각할 수가 온 땅을 점령해 그리고 전쟁이 그쳤다. 그런데 오늘 13장에 들어보면 또 뭐라고 말씀합니까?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다. 하나님께서 아니 앞에 다 했다면요. 근데 왜 또 얻을 땅이 많이 납니까? 이렇게 우리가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여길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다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죠. 이스라엘 정복 전쟁이 크게 단계로 나누어져 이루어졌다고 했죠. 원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 요단강을 중심으로 한 서쪽 지역이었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마치 히브리서 11장 6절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들에게 땅을 주셨는데 땅으로 주신 땅이 요단강 동편. 그래서 요단강 동편 지역은 반이 점령해서 그 지역을 차지하고 있었죠. 근데 그 지역은 이미 모세와 함께 점령한 지역이었어요. 이러고는 이제 어때요? 요단강 서편이 남아 있었던 것이죠. 이 요단강 서편을 점령하기 위하여서 이제 모세를 이어서 그에게 여호수아에게 그 사명을 안겨주셨죠. 여러분, 모세가 죽은 이후에 여호수아가 이제 가나안 땅을 점령해 들어간 그때의 나이가 90세가 넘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90 노인이 가나안 땅을 점령해 들어가니까 얼마나 힘이 딸렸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면서 야, 내가 너와 함께 하니까 걱정 말고 이미 그곳은 내 손에 다 붙였어. 그러니까 믿고 가서 싸우기만 해 하고 말씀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 단계는 따라합시다. 거점 정복. 거점을 정복함으로 가나안을 점령해 나가는 그런 거점 정복의 그런 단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기를 기뻐하셨다. 그러니까 거점이 정복되니까 그 앞에 그 안에 있는 자잘한 그런 성읍들이 이미 정복한 것과 다를 바가 없었다. 첫 번째는 가나안 중심부 여리고성을 중심으로 해서 아이성을 점령해 들어가고, 그리고는 그 남으로 여리고 예루살렘 왕을 중심으로 한 그 아도니 세덱이 다섯 연합군을 형성하여 그 남부를 점령하고 나서도 쪽으로 올라가서 그것도 역시 연합전선을 피우고 있었지만 그것도 하나님이 점령하도록 허락하셨죠.
이렇게 해서 거점을 점령하는 정복전쟁에 있어서 승리하게 하셨는데 이때 세월이 한 6년에서 7년 정도 걸렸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6, 7년이 걸린 그 이후에 이제 하나님께서 13절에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많이 남아있도다. 이건 뭘 의미합니까? 나이가 많아 늙었다라는 것은 이제 너는 사명을 다했다라는 그런 의미이죠. 물론 모세를 하나님께서 120세에 취해가실 때에 모세는 기력이 다하지 않고 어때요? 시력도 흐려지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명을 다하니까 하나님은 모세를 데려갔다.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기도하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육신이 연약해서 병들어 죽을 병이 걸렸다 할지라도 하나님 고쳐주세요, 고쳐주세요. 이런 기도도 좋지만 그것보다 하나님 사명을 회복해 달라고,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그러면 건강은 덤으로 따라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항상 하나님, 내가 사명을 감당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사명을 감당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6장 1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을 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그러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 무슨 말입니까? 여전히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동역자라는 그런 의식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 내게 예수 믿은 지 1년이 됐든 2년이 됐든 중요한 것은 나는 하나님의 동역자다. 하나님 보여요, 안 보여요? 눈에 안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의식 속에는 어떤 생각이 있어야 되냐면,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동역자. 그런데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섬기는 교회의 목사님의 동역자가 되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나는 목사님의 동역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목사님의 동역자가 된다는 얘기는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의 동역자가 된다라는 의미죠. 할렐루야. 물론 목사가 자기 욕심대로 뜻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을 준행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목회를 이루어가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하나님 내가 사명을 감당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그런 기도에는 내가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또 다르게 표현한다면 목사님의 동역자로서 주님 목사님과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우리가 기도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모세를 세워서 이스라엘 저 이집트 땅에서 구원해 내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섬겼어요? 모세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되었죠. 마찬가지로 이제 모세가 사역을 다 그야말로 이제 사명을 다 이루어냈을 때 하나님 모세를 이어서 여호수아에게 그 사명을 전수시켰습니다. 그 사명이라는 것이 뭡니까? 따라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드리는 것. 그렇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드리는 것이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렀고, 그 아브라함이 사명을 다 감당해서 마침내 하나님이 약속의 씨앗인 이삭을 아브라함에게 주셨고, 이삭을 통하여서 또 야곱을 주셨고, 본격적으로 야곱을 통하여 그 12아들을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제 눈에 보이도록 현실로 드러나게 된 것이 이스라엘의 그야말로 야곱의 12아들과 결국은 어때요? 하나님이 그들을 이집트 땅으로 불렀을 때가 70여 명이 되었다라고 그랬죠. 그리고 400여 년 동안 이집트 땅에 있으면서 여전히 하나님의 약속은 뭡니까? 가나안 땅에서 내 자손이 하늘의 별들처럼 땅의 모래처럼 많도록 하는 것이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이 약속을 인간과 맺으신 약속을 다른 말로 표현하니까 언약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하나님 오늘 또 저와 여러분들과 맺은 언약, 그 언약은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약속이기 때문에 새 언약이라고 표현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너희는 새 언약의 일꾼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죠. 할렐루야. 마찬가지입니다. 이 아침에 여러분들이 깨어서 지금 이 기도에 동참하고 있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동역자요 새 언약의 일꾼들인데, 특별히 여러분이 섬기는 하나님의 종들과 함께 협력해 나가는 여러분들 목사님의 귀한 동역자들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가는 주역이 되자라고 그랬는데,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가는, 여러분 그 하나님의 약속은 아브라함에게 있었어요. 그 약속을 누가 이어갔습니까? 이삭이 이어갔어요. 이삭에게 주어졌던 그 약속은 <clears throat> 동일하게 야곱에게 이루어져 갔던 것이죠. 야곱에게 이루어졌던 그 약속은 동일하게 또 누구를 통하여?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그 약속을 이루어 가셨던 걸 봅니다. 근데 이 모세의 사명은 어디까지였어요? 모압 평지까지였죠. 요단강을 건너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어때요? 이제 그 약속, 그 사명을 누구에게? 여호수아에게 안겨주셨던 것이죠. 근데 여러분, 지난 7년 동안의 정복전쟁을 통하여, 거점 정복전쟁을 통하여서 여호수아가 이제 나이가 들었다. 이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이제 사명을 다하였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사명을 누가 이어가야 될까요? 이제 그 사명은 12지파에게 이렇게 나누어 주었댔는데 12지파가 그 사명을 감당해 나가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12지파를 통하여 가나안 땅을 점령해 들어가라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어때요? 정착전쟁, 이 정착전쟁이 남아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13절 하반절 보니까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도다. 이 말은 정복전쟁을, 거점 전쟁을 통하여서 이미 가나안 땅 전체를 하나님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세세하게 부분 부분적으로 정복해야 될, 정착해 나감에 있어서 정복해야 될 그런 땅들이 남아 있었다라는 이야기죠.
이걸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뭡니까? 이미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지만 여전히 정복해야 될 그런 땅들이 남아있다. 이것을 우리가 구원론적으로 표현한다 그러면 따라합시다. 이미 그러나 아직은. 그렇습니다. 이미 그러나 아직은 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영어로 표현한다면 already, 그렇지만 not yet, already not yet 이라는 표현으로 우리가 구원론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가 구원을 받았어요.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만 영원한 천국에 들어간 건 아니죠. 이미 구원을 받았지만 아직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가나안 땅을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으로 주셨고 1차적으로 거점 정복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주셨지만 아직은 완전히 가나안 땅이 그들의 것이 되지 아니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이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세세하게 정복해 나아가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이미 구원해 주셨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야 될 약속이 남아있는 겁니다. 이미 구원을 받았지만 아직은 이루어 나가야 될 약속이 남아있다. 이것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세례 요한을 칭찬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1장 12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세례 요한의 때부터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할렐루야. 아직 우리가 점령해 나가야 될 그런 침노해 나가야 될 그런 영역들이 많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1차적으로 점령해야 될 그 영역이 어디입니까? 외부적인 영역이 아니라 우리 내부적인 영역입니다. 우리 심령 가운데 아직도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지배를 받지 않고 있는 우리의 심령이 상태가 있지 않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취사선택해서 요건 순종하고 저건 순종하기가 좀 그래 라는 그런, 이미 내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지만 여전히 내 안에는 아직 정복당하지 않는 내 의지, 내 뜻, 내 생각, 내 고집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걸 정복해 나가는 것이 마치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점 정복을 통하여 그들에게 주셨지만 여전히 점령해 나가야 될 그런 땅이 남아있는 것처럼 우리의 심령은 어때요? 이미 하나님의 자녀라고 우리가 고백하고 저 예수 믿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라고 고백하지만 여전히 우리의 심령 가운데 아직도 주님의 말씀에 굴복당하지 않는 영적인 진지가 있다는 얘기예요. 영적인 진지. 이걸 사도 바울이 고린도 후서에서 뭐라고 말씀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대적하여 우리 안에 진을 치고 있는 이론들, 생각들, 이런 걸 견고한 진지라고 그래요. 이 진지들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굴복시킬 때에 우리 심령이 완전하게 하나님 나라가 우리 심령에 이루어질 때에 그때 비로소 어때요? 더 영원한 천국이 우리가 영원한 천국을 사모하며 그곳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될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어때요? 여호수아 사명이 다 했기 때문에 그 사명을 이제 12지파에게 정확히 표현한다면 9지파 반이죠. 9지파 반에게 요 요단 이제 서편 지역을 이렇게 지금 배분해 주시고 너희들이 이제는 어때요? 정복해라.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에게 맡겨두지 않으시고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6절 말씀 보니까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서 7절에 너는 이 땅을 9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이미 두 지파 반은 요단 동편에 있기 때문에 요단 서편은 이제 어때요? 9지파 반에게 분배해서 그들로 하여금 점령해 나가도록 하라라는 얘기입니다. 이처럼 정착전쟁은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한 그런 어떤 전쟁이 아니라 누구를 통해서 각 지파들을 통하여서 그 정복전쟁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구약시대는 제사장이라는 직분이 레위지파의 가운데 소수의 사람들에 의해서 그 제사장 직분이 감당이 되어졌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제사장 역할을 감당했던 사람들이 소수였는데 신약으로 들어오면서 우리 주님은 베드로 사도 입술을 통하여서 너희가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때요? 모든 믿는 사람들은 만인 제사장주의라는 말씀처럼 모든 사람들이 제사장 역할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누구를 통하여서? 이제 주의 종을 통하여서 함께 동역하는 자로서의 어떤 위임받은 제사장의 역할을 우리가 감당해 나갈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뭡니까? 이제 9월 한 달 동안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약속들, 마치 모세를 통하여서 그 약속이 여호수아에게 전달되어졌고 여호수아에게 전달됐던 그 약속이 이스라엘의 12지파에게 이제 전달되어져서 나머지 정착 전쟁을 이루어 가야 되는 것처럼 오늘 이 시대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졌지만 아직은 not yet, 아직은 완전한 하나님 나라가 아니다. 따라서 우리 영혼이, 우리의 심령이 완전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 다음에 또는 어떻습니까? 이 세상에서 여전히 주를 믿지 않은 많은 영혼들을 향하여서 우리가 복음을 증거함으로 그들의 영혼이, 그들의 심령이 주님의 지배를 받는 상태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 나가는 과정이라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네. 그 사명이 저와 여러분에게 남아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모든 과정을 성경은 선한 싸움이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 전서 6장 12절에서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라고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죠.
그럼 본인도 어때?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제 그 사명을 남겨주셨습니다. 너희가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된다. 그런데 홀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주님이 승리케 하셨기 때문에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그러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길 것이다가 아니라 이기었노라. 할렐루야. 이미 세상을 이기셨고 그 주님이 어디 계셔요? 우리 안에 계신다는 얘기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쫓아냈다는 말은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는 얘기죠. 여전히 전쟁의 주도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승리해 놓으신 그 싸움을 가서 쟁취하는 것처럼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이미 승리하신 그 싸움에 우리가 참여하기를 원하시고 그 싸움에 경건하게 나가서 승리하기를 원하시는데 그 싸움을 선한 싸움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올 한 달 동안도 하나님 여러분들 삶 속에 그야말로 이 거룩한 전쟁에 주님과 함께 침노하는 신앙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동역자요 목회자의 동역자로서 주님을 기쁘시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이 나타나는 올 한 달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